전시장 구경 왔습니다. 이 작가 이름 얘기하면 안 되나요? 하여튼 굉장히 불편해 보이네요. 앞니도 빠졌네. <laughs> 이 작가는 앞니 빼는 게 이 작가의 특징인가 보네요. 익살스럽고 여기도 앞니가 빠졌네. 모델이 다 같은가? <laughs> 가을의 정취, 늦가을에. 거울 보고 골프를 치네. 여기는 이빨 안 빠졌네요. 이 작품은 뭔가? 좀 불편해 보이기도 하네요. 복잡하네. 어? 뱀도 있어. 뱀도 있고. 아하. 모르겠어요. 홍학 패션을 입은 남자? 호랑이와 커피 한 잔? 녹차 같으네, 녹차. 네, 티백 넣은 거 보니까 불편하네요. 뱀함과 같이 뱀, 새, 고양이. 불편하네. 그림이 불편하네. 이거는 뭐야? 뭐야? 청둥오리. 하하하. 청둥오리랑 같이 나는 거야? 스키점프도 아니고. <laughs> 골프공을 멍멍이가 물었어. 골프공. 그림이 다 편하진 않네요. 침대에서 스키를? <laughs> 웃기네. <laughs> 얘는 어디야?
젖소, 홀스타인 젖소가 검은 무늬가 이 화가가 만드는 거네. 홀스타인을 이렇게 검은 페인트를 칠해가지고, 원래 이 검은 바탕이 없었는데 이 화가가 젖소한테 칠했구만. <laughs> 말 탄 것처럼. 하여튼 많이 불편하네요. 말 탄 것처럼. 이것도 배를 타는데 갈매기, 나뭇가지, 뭐 수초. 아, 이것도 불편합니다. 아유, 그림이 다 전반적으로 편안하지가 않아. 아. 골프 치러 가시네. 골프 치러 가셔요. 이 캐디가 남잔가? 아. 그래서 이렇게 미술 전시회장 구경을 왔는데 하여튼 작가가 독특합니다. 하여튼 뭐 딱히 뭐 확 뛰는 작품은 아니더라도 개성이 뚜렷하네요. 아유. 잘 봤습니다.